보좌에 앉으신 분의 특별한 모습을 봤어요. 3절 벽옥과 홍보석 같고 무지개가 들렸는데 녹보석 같더라. 12지파를 보석으로 표현합니다. 막내 아들 베냐민, 베냐민 지파의 보석 벽옥. 그리고 첫째 아들 루벤의 보석 홍보석. 그리고 무지개가 보좌 주변을 둘렀어요. 약속이 둘러친 거예요. 약속의 지파, 바로 넷째 아들 유다 지파의 보석이 녹보석인 거예요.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죠. 이 보석들이 계시록 21장 새하늘 새 땅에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기초석이나 성전 기둥이나 성곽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성될 새 예루살렘 성은 이미 어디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보좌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보좌로부터 이미 예루살렘 성이 시작되고 있다.